자, 우리 이제 요거부터 한번 해보죠. 요런 성적표를 딱 받으시면 제일 먼저 보시는 게 어딜까요? 뭐를 제일 먼저 보세요? 요 성적표를 이제 받았다. 특히 2학년 학부모님들, 2학년 학부모님들 좀 계시죠? 2학년 학부모님들 중심으로 한번 말씀을 주시죠. 2학년 학부모님들은 저거 몇 장 받으셨을 테니까 저 성적표에서 뭘 제일 먼저 보셨던 것 같으세요? 대답 한번 해봐 주시죠. 네. 이제 막 두 분은 송출이 됐을 것 같네요. 두 분 이제 송출이 됐을 것 같아서 대답들 이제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. 네, 그렇죠. 네. 등급을 제일 먼저 보시잖아요. 보통은 등급을 제일 먼저 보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그래서 요 부분을 많이 보시죠. 네. 권준영님, 그러니까 뭐 김H님은 뭐 이렇게 수백 분을 보신다 그랬는데 보통은 요 등급을 보세요. 네. 근데 여기서 이 등급 부분은 사실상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여기 등급 옆에 보시면 응시자 수라고 나와 있는 게 있잖아요. 그렇죠? 등급 옆에 응시자 수라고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이 등급 옆에 있는 응시자 수라는 거는 사실상 매 시험마다 다르잖아요. 제가 오늘 시작하면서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그 어떤 저 지역에 따라서 저 시험을 볼 수도 있고 보지 않을 수도 있다. 뭐 이렇게 얘기를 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응시자 수가 계속 바뀌고 그럼 이제 등급을 구분하는 인원수도 이제 계속 바뀌게 되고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근데 또 하나는 이 등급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문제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등급이 여기 지금 보시면 그러니까 3등급이 실제로 차지하는 비중이 11%예요. 그러니까 지금부터 되게 중요하게 들으셔야 돼요. 3등급이 차지하는 비중이 11%인데 그 11%의 등급이 이렇게 11%가 있으면 여기에 3등급도 있고 여기에 3등급도 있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친구들이 모두 3등급으로 분류가 된단 말이에요. 근데 또 하나는 재밌는 현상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요 지점에 있는 친구가 그 다음번에 시험을 봐서 요 지점에 올라가면 갑자기 2등급이 돼버린단 말이에요. 그러면 3등급에서 2등급이 됐으니까 굉장히 성적이 오른 것처럼 착각을 하시게 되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. 그렇죠? 3등급에서 2등급이 됐으니까. 근데 사실상 애들의 백분위는 그러니까 요 위치에서 요 위치로 바뀌는 거는 굉장히 자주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이게 성적이 올랐다라고 판단해야 되는 게 아니라 정상적인 그 이동 범주, 그러니까 변화 범주 중에 하나라고 인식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등급에 초점을 맞춰서 자꾸 보다 보면은 성적을 제대로 파악을 못하게 되는 문제가 생겨요. 그래서 그 성적을 제대로 파악을 못해서 보는 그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거를 기본적으로 그 등급이라는 것 자체에 너무 초점을 맞추시면 안 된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또 하나는 이 기본적으로 표준 점수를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 표준 점수의 득점, 여기에 보시면 표준 점수라고 돼 있고 득점이라고 돼 있는 부분이 있어요. 표준 점수의 이 득점 부분을 또 보시는데, 표준 점수의 득점은 예를 들어서 113점이 여기 숫자가 나와 있는데 이 113점이 지난달에 113점이다. 그랬을 때 그 지난달에 113점과 요번 달에 113점이 같은 113점이냐라고 얘기했을 때는 같은 113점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학평 성적표를 보실 때 제일 우선적으로 보셔야 되는 거는, 자, 이제 결론이에요. 여기를 제일 먼저 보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백분위에 나와 있는 저 부분, 그러니까 전국 백분위라고 나와 있는 저 부분을 제일 먼저 보셔야 된다. 그러니까 앞에 제가 설명드린 등급이 왜 안 되고 표준 점수가 왜 안 되고 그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시거나 납득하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그 납득하지 못하시더라도 그 저 부분을 가리고 저 백분위를 중심으로 보시는 게 필요하다. 백분위를 중심으로 뭘 보냐라는 건 조금 이따가 생각을 하고, 그래서 백분위를 제일 먼저 보고 두 번째로 보셔야 되는 거. 그러니까 등급하고 표준점수 말고 백분위를 제일 먼저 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백분위를 제일 먼저 보시고, 두 번째는 요 아랫단에, 그러니까 이 성적표가 크게 세 덩어리가 있잖아요. 이렇게 한 덩어리, 두 덩어리, 그 다음 세 덩어리, 이렇게 총 세 개의 덩어리로 나뉘어져 있는데, 이 세 개의 덩어리로 나뉘어져 있는 부분에서 첫 번째 덩어리에서는 요 전국 백분위라고 불리는 요 부분만 보시면 된다. 그래서 요 부분만 하나 보시고, 그 다음 두 번째로 보시는 거는 여기에 있는 이 아랫단에 있는 국어, 수학, 영어의 영역별 배점과 득점이라는 부분을 보시는 겁니다. 요 부분, 그러니까 배점과 득점. 그리고 특히 이제 이 2학년들은 수능이 이제 바뀌는데 지금 모의고사는 바뀌기 이전의 수능처럼 보고 있기 때문에 화법과 작문과 문법이 11점씩 배점이 다 똑같이 동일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독서가 33점이고 문학이 34점입니다. 이게 2022학년도 수능부터는 이게 바뀌죠. 그렇죠? 그래서 화법과 작문을 합쳐서 하나, 그 다음에 문법과, 그러니까 언어와 매체가 합쳐서 또 하나의 과목으로 나뉘어지면서 그 과목들이 100점 만점에 24점 정도를 차지하는 그런 배점을 갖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합쳐서 33점이다가 이게 24점으로 줄어들게 되는 구조죠. 네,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보셔야 게, 오늘 하는 건 그건 아니니까. 그래서 세 번째로 보시는 거는 요 부분을 보시는 거예요. 요거 보신 적 있어요? 보충학습이 필요한 문항번호. 보충학습이 필요한 문항번호라는 저 부분을 보시는 게 필요합니다. 네, 그래서 저거를 아이들이 이제 봐야 되는 거죠. 아이들이 보충학습이 필요한 문항번호 이렇게 해서 저 부분을 봐야 되고, 저기까지 이제 보고 나면 그 보충학습이 필요한 문항번호보다 조금 더 세세하게 나타나 있는 게 요 밑에 있는 요렇게 펼쳐져 있는 이 정오표라고 불리는 게 있어요. 이 정오표를 그 다음의 순서로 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지금 1, 2, 3, 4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순서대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내려와서 보는 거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런 형태로 보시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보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확인하셔야 되는 게 여기 보면 기타 참고자료라는 게 있어요. 기타 참고자료라는 게 있고 그 기타 참고자료에 보면 조합별 백분위가 나와 있습니다. 국어와 수학을 조합했을 때, 수학과 뭐 탐구를 조합했을 때, 뭐 국어, 수학, 탐구를 이렇게 조합했을 때, 이렇게 했을 때 각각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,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성적표에서 2학년들, 특히 2학년들 기준으로 2학년 올라가서 2학년 때 성적표에서 봐야 되는 구조는 이렇게 5가지다. 저기 이제 노란색이랑 파란색으로 돼 있는 부분들은, 이 노란색이랑 파란색으로 돼 있는 부분들은 2학년 때 그렇게 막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된다. 대신에 요 5가지를 중심으로 보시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, 그걸 염두에 두시고.